예, 안녕하세요. 품질쉐프 옥수입니다. 자, eight D 프로세스 교육 여덟 번째. 자, 이번 영상에서는 D six. 자, 앞서 D five 단계에서 우리가 개선 어, 실행하기 전에 계획을 세웠다면, 자, 그 계획 세운 대로 그대로 실행한 결과들에 대해서 우리가 작성을 해 놓으면 돼요. 자, 아주 심플합니다. 어, 가볼게요. 자, 이번 영상에서 주로 공유될 내용은요. 자, 개선 대책 실행에 대한 유효성 검증, 그리고 그리고 리포트를 어떻게 작성할 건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실무적인 부분에서는. 자, 리포트 작성 시 어, 자주 나오는, 많은 사람들한테 나오는 오류사항들을 좀 검토를 할, 할 거고요. 자, 이 실행에 대한 사이클 타임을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어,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자, 개선 대책 실행 및 유효성 평가. 자, D six의 핵심 어, 문장이에요. 자, D six에서는 자, 개선 대책 실행 및 승인 후 어, 생산된 부품을 정확하게 식별을 해야 됩니다. 왜 식별을 하냐? 식별을 굉장히 중요해요. 기존에 불량이 나온 부품에서 우리가 이제 개선한 다음에 어, 개선된 제품, 우리 양품을 추가적으로 생산해서 고객, 고객 쪽에 이제 납품을 하기 때문에 그 변경점 관리 중에 하나기도 해요. 이게 하나예요. 자, 변경점 관리 중에서 우리가 하나의 중요한 액티비티 중에 하나가 이제 식별이거든요. 부품 식별. 양품과 불량을 정확히 구분해 가지고, 그리고 변경된 사항들에 대해서 전과 후를 정확하게 구분을 한다. 그에 대한 식별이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올바른 측정 방법 및 자, 데이터를 통한 유효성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개선 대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계속해서 나올 건데, 자, 유효성 확인이에요. 자, 개선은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이 세우든 뭐 진짜 어, 멋진 계획을 세우든 그게 실질적으로 효과가 없으면 개선이 아닌 거죠. 반대로 오히려 사이드 이펙트 어, 가 발생해서 더 문제가 악화될 수도 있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유효성 확인이, 확인이 반드시 되어야 된다. 자, 세 번째는 개선 대책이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에 자, 그 즉각적인 개선 대책이 수립이 돼야 돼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개선 대책을 수립하고 이제 유효성을 평가해 보니까 크게 효과적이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오랫동안 새로운 개선 대책을 어, 나올 때까지 우리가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 일단은 자, 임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개선 대책을 좀 수립을 해놔야 돼요. 자, 포카요케면 좋겠죠. 자, 포카요케가 뭐냐면, 자, foolproof의 하나의 어, 일본 말이에요. 자, 포카요케, foolproof 관점에서 이 부분은 별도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지금 퀄리티 레시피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서 어, 포카요케가 뭔지, foolproof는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개선 대책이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된 경우 봉쇄 조치를 완료를 합니다. 자, 완료를 한다, 하는데, 자, 미세 봉쇄 조치, 우리가 D three 단계에서 실행을 했던 봉쇄 조치 어, 액티비티가 자, 지금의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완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자체적으로 완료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 개선 대책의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고객과 어, 동의가 되었을 때 봉쇄 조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자, 에이티 reporting 관점에서는 시, 어, D six 단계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각각 주요 항목에 대해서 저랑 함께 좀 검토를 해볼게요. 첫 번째, 아, 첫 번째부터 이제 식별이 나왔죠. 식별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개선 사항에 대해서는 첫 번째 배치, 첫 번째 배치란 건 모르겠는데 lot라고 이제 표현을 할게요. 어, 우리가 어, 우리가 생산한 그 첫째 수량, lot, 집단을 이제 우리가 뭐 lot라고도 하고 batch, batch라고 하거든요. Batch, B A T C H, batch라고 라고도 하거든요. 자, 식별이 수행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뭐 표시 마킹을 하든가 제품에, 아니면 포장 박스에 labeling을 하든가, 뭐 날짜 코드 같은 것들을 우리가 기록을 해가지고 근거를 정확하게 남겨두고 관리를 해야 돼요. 이 부분에서는 개선 대책 유효성 평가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적어줘야겠죠. 다시 보면 여기서 우리가 개선 어, 대책에 대한 내용을 쓰고요. 어, 개선 대책 실행한 거에 대한 유효성 평가 아, 방법에 대해서 쓰고, 그 다음에는 결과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시정조치의 효과를 검증 및 요약하고 효과 입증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줘야 돼요. 효과 입증을 어떻게 할 거냐? 그냥 피피엠, 품질 수준을 할 거냐? 아니면 우리가 한 뭐 며, 며칠 어, 모니터링을 통해서 에스피씨, 뭐 씨피케이 관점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거냐? 그건 기본적인 품질 툴을 가져와서 우리가 평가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여러 가지 평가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유효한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과를 제시하겠죠. 어, 품질 데이터, 그리고 에스피씨 차트나 뭐 기타 등등의 관련된 결과들을 여기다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봉쇄 조치를 이제 어, 여섯 번째 단계 에이티 리포트 중에서 여섯 번째 단계에 우리가 봉쇄 조치를 완료할 수 있어요. 자, 봉쇄 조치를 확인하고 고객과 협의 후 중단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한다는 거죠. 사실 여기서도 약간 리스크가 있다면 고객과 협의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봉쇄 조치를 할 필요는 있는 거예요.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개선 대책이 실행됐다 하더라도 그 일부분이 유효하지 않으면 어, 분명 리스크가 이제 존재, 잔존하기 때문에 봉쇄 조치를 일정 기간 추가적으로 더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관련된 유효성 증거 자료는 여기다 이제 첨부를 하게 되겠죠. 자, 뭐 이 부분도 하나의 이제 reporting이다 보니까 실제로 글만 막 써놓으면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증빙을 할지에 대해서 좀 문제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뭐 reporting을 작성할 때 정확한 사진과 관련된 자료, 어, 그리고 뭐 이런 게 첨부를 넣으라고 돼 있는데, 어, 대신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있다면, 기본적으로 하도급법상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협력사 관리를 하다 보니까 하도급에 대해서도 내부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하도급법상, 자, 하도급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협력사 관점에서 이제 법적인 보호를 말, 말하는 거겠죠. 어, 고객에서 아무리 요청하더라도 그 협력사에서 내부적으로 기밀이 될 수 있는 자료라고 판단이 되면, 어, 반드시 꼭 고객 쪽에 제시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 관련, 관련된 자료를 그대로 이제 copy and paste를 하거나 그대로 첨부를 넣어가지고 보내주다 보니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나중에 사실 그런 부분을 이제 별도로 뭐, 어, 작성을 해서, 어, 별도의 자료를, 자료를 만들어서 내부 검증을 거쳐서 내부 어, 확인을 거쳐서 고객사에 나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고려해 가지고, 어, 이런 첨부 자료나 그런 것들을 하시, 어, 고객사에 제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개선 대책 실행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자주 확인되는 오류 사항들이 뭐 있냐면, 자, 개선 대책 실행의 목표 일정이 누락이 돼 있어요. 자, 당연히 타겟 일정을 수립해 가지고 우리가 그 일정에 맞게 실행을 해야겠죠. 자, 개선 대책 실행 후 생산된 부품을 식별하지 않는. 자, 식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식별 안 하는 경우도 있대요. 자, 개선 대책의 효과 확인 및 모니터링 안 해. 자, 당연히 개선 대책의 유효성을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모니터링 안 하면 그 의미가 없겠죠. 자, 개선 대책을 적용하기 전에 봉쇄 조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자, 아, 완료를 한 게 잘못되는 부분이에요. 자, 무조건 일단 개선 대책이 <laughs> 어, 적용된 상태에서 고객과의 협의가 거친 상태에서 봉쇄 조치를 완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개선 대책도 하기 전에 봉쇄 조치를 완료했다고 딱, 어, 끝내버리면, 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죠? 음. 자, 그 다음에는 실행된 개선 대책에 대한 증거 누락. 아까 evidence 관련해서 attachment를 좀 제가 첨부를 붙여 놓으라고 했는데, 일단 내부적으로 기밀이 되지 않는 문서인 한, 어, 라고 판단됐을 때는, 확인이 됐을 때는 관련된, 어, evidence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영구적인 개선 대책 적용 후에 임시 개선 대책을 제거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바쁘다 보니까 잘 못 챙기는 거죠, 사실. 진짜 어, 좋은 영구적인 개선 대책을 했는데 이게 중복되는 대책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 좀 노- 담당분들께서 이제 바쁘다 보니까 놓쳐서 그런 경우도 있겠죠. 자, 이게 실제적으로 에이티 리포트를 작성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실수했던 사례들이에요. 잘 보시고, 자, 실제로 reporting 하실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D6 어, 개선 실행 완료 단계까지 사이클 타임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긴급 문제인 경우에는 일주일 안에, 칠 일 안에 이제 완료가 지어져야 되고요. 일반적인 문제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주간에 어, 사이클 타임을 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여기까지가 어, 에이티 사이클 타임의 어, 실제 관리 범위예요. 나머지 앞으로 배울 우리가 어, 세븐 디, D7 단계, 그 D8 단계, D8 단계에서는 어, 사이클 타임을 관리를 하지는 않아요. 실제로 우리가 원 디부터 시작해서 어, D6, 지금 여기 실행, 개, 어, 개선 계획 실행까지가 실제적으로 우리가 에이티 사이클 타임을 관리하는 범위이기도 합니다. 좀 간단하죠. 어, 개선 실행은 계획하고 실행하는 거는 되게 단순해요. 간단하고. 그래서 D5, D6는 되게 어, 앞에서 우리가 D4 단계에서 정확하게 근본 원인 분석이 됐다면 어, 개선 계획을 실행, 어, 수립하고 검증하고 그리고 또 실행한 상태에서 모니터링을 통해서 유효성이 있는지 판단이 됐다면 봉쇄 조치를 완료시키고, 그게 다거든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요. 고맙습니다.